받아들이기에는 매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제대로 하나님의 잣대로 가르치는 것은 매우 너무 흥분되고 재림예수를 부르짖다 보니까 제대로 말씀으로 자리 잡지 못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가 접하고 있는 초대교회에서 자주 일어나는 믿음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현상이 다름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 사건에 대하여 아무나 쉽게 알아듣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산다는 것은 웬만한 믿음으로 경지에 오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깊고 깊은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더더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단순히 알아듣고 해결하기란 이방 나라에서는 매우 어려운 현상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살이 찢어지고 피 흘리며 세상에서 갖은 수모를 다 당하고 제일 비참한 모멸과 고통당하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다시 다짐한 것은 부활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두 눈으로 직접 하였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의 제물이 없이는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가 없는 것을 두 주먹으로 다짐하였는데 이를 직접 만나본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였는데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적 그리스도라고 외치며 발광하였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예수에게 죄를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여행에서 부르짖어 주장하기를 십자가의 부활은 나를 희생하지 않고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것을 주장하며 이미 마음속에 뿌리 박혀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직 주의 길만 바라보고 그랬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를 따르는 백성이 많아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럽 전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전파하여 성공의 전도를 완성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단두대에서 사라졌지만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비굴한 행동을 조금도 행하지 않으므로 믿음의 형제들이 십자가의 고통으로 희생당하고 짐승의 밥이 되어도 마음의 성전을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신앙인의 본보기가 되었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 뿌리가 오늘날까지 이어지면서 유럽 전체가 믿음으로 교회를 지어지고 오늘날 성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숙하고 잘못을 뉘우치는 것을 회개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단지 자신의 잘못을 일에 대해서 반성하고 유감에 표명하는 것이 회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죄를 지시고 우리에게 큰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가볍거나 값싼 싸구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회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슴속에 온전히 성전을 세우는 것을 올바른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속에 세우는 것이 회개라 이거예요.
아, 네.
세상하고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세상의 회개하고는 다르다는 이야기죠. 그 뜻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 회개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슴속에 온전히 성전을 세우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올바른 회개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종류의 근심이 있다고 고린도후서 7장 8절에서 11절에 이렇게 지적하였습니다. 그 하나는 세상 근심으로 자신의 연민과 분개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하는 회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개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이 말씀은 우리 자신을 한